예, 안녕하십니까. 부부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 제 친구가 나와서 궁금한 거 있다고 하니까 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오늘 대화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너 얼마 전에 나한테 뭐 궁금한 거 있다고 물어봤었잖아. 그거 뭐냐?
내가 그 캠핑을 많이 다니잖아.
어,
근데 최근에 많이 무서운 게 캠핑하다가 난로 틀고 자다가 죽는 사람이 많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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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도 좀 무섭긴 하거든? 근데 죽으면 막 돈 같은 거 나오잖아. 그게 나도 나오나 궁금해서 혹시나 무서워서.
돈을 누가 줘?
보험회사가 주겠지, 내가 죽었으니까.
아, 그럼 네가 물어보는 게 지금 캠핑하다가 난로 피워서 죽었는데 보험회사로부터 사망보험금을 받을 수 있느냐?
어, 어.
사망보험금도 종류가 되게 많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그거 본인이 어떻게 가입했는지 봐야지 거기에 맞춰서 내가 어떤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지 알지.
내가 모르니까. <laughs> 내가 뭘 가입했지 모르니까 너한테 물어보러 온 거지.
<laughs> 어, <laughs> 알았다. <laughs> 당황스럽다, 야. <laughs> 보험회사에서 판매하는 사망보험금 종류가 네 가지가 있거든? 이제 생명보험에서 일반 사망이랑 재해사망을 판매하고, 손해보험에서는 상해랑 질병사망보험금을 판매를 해. 근데 내가 봤을 때 네가 지금 단순히 그 얘기를 해준 것만 봤을 때는 질병사망보험금 빼고는 다 받을 수 있을 것 같거든?
어, 뭐뭐 나오는 거야?
그러면은 일반 사망보험금이랑 상해랑 재해사망보험금 이렇게 세 가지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근데 봐라, 질병사망보험금은 결국에는 내가 질병으로 인해서 죽었을 때 지급이 되는 거잖아. 근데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사망한 거잖아. 그게 질병이냐?
질병은 아닌 것 같아.
그렇잖아. 질병이 아니니까 질병사망보험금은 안 나오는 거지. 그리고 일반 사망보험금 되게 간단한 건데 걔는 그냥 사망의 원인을 묻지 않아.
어, 나 주겠네?
그냥 죽으면 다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일반 사망보험금도 당연히 나와. 근데 이제 상해나 재해사망보험금 조건이 까다로워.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상해나 재해보험금도 다 가능할 것 같아. 왜냐면은 상해나 재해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급격하고 우연하고 외래적인 요소로 인해서 사망했을 때 보험금을 주거든. 근데 일산화탄소 중독 같은 경우는 그 세 가지 요건을 다 충족하는 것 같아.
뭐라고? 뭐?
급격하고 우연하고 외래적인 요소, 뭐 다른 말로 이제 급격성, 우연성, 외래성이라고 하는데 요 세 가지를 충족이 다 되면은 그때 이제 보험금을 주지.
어,
근데 일산화탄소 중독이라는 게 너가 뭐 얘기한 것처럼 캠핑 가서 죽었다며, 일산화탄소.
응.
그럼 이 사람이 죽으려고 캠핑 갔나?
아니지, 놀러 간 거잖아.
그치.
얼어 죽지 않으려고 핀 거지.
그러니까 그러면은 얘가 죽으려고 난로 피운 건 아니니까 우연한 거 맞지?
그치?
본인이 의도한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우연성 충족되고 맨날 며칠에 걸쳐서 죽었나?
아니, 그날 죽었겠지.
그치? 그러면은 급격성도 충족이 될 것 같지 않아? 그리고 이제 나머지 하나는 이제 외래성인데, 외래성 같은 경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교통사고라든지 뭐 큰 충격적인 사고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근데 또 보자.
어,
결국에는 일산화탄소가 난로 때문에 생겨가지고 내 몸에 들어온 거잖아. 그럼 얘는 외래성이 충족이 안 될까?
될 것 같은데?
그치? 그러니까 내가 아까 얘기했듯이 질병사망 빼고 나머지 보험금 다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너가 지금 얘기한 거는 되게 단편적인 얘기만 해줬잖아. 근데 이런 경우도 좀 있잖아. 자살여행 하는 경우도 좀 있잖아.
그럴 수도 있겠다.
만약에 놀러 가가지고 혼자 죽기 무섭고 뭐 그러니까 같이 놀러 가가지고 거기서 자살했을 수도 있잖아. 그런 경우에는 일단 질병사망보험금 당연히 안 나올 거고, 상해나 재해사망보험금도 안 나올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겠지.
응.
왜 그럴까?
잘 모르겠다.
야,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laughs> 급격하고 우연하고 외래적인 이 세 개 얘기했잖아.
난 전문가가 아니라고.
근데 이 세 개 중에서 우연성이 충족이 안 되지.
그치, 내가 캠핑 간 거니까?
아니지. 내가 아까 너한테 얘기했잖아. 난로 피운 거는 죽으려고 피운 건 아니라고 그랬잖아. 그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우연성이 충족이 됐다고 그랬잖아.
응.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자살 같은 경우에는 난로를 피운 이유가 죽으려고 피운 거잖아. 일부러 한 거잖아. 그러니까 우연성이 충족이 안 되는 거지.
만약에 자살이면 돈을 못 받아?
원칙적으로는 못 받고, 다만 이제 일반 사망보험금 같은 경우에는 가입하고 나서 2년이 지나면 받을 수 있어. 자살하더라도.
2년? 어.
근데 상해나 재해사망보험금 같은 경우는 원칙적으로 안 돼. 왜냐하면 우연성이 없기 때문에. 근데 간혹 보면은 이제 자살보험금도 지급이 된다라는 얘기도 있단 말이야. 그건 나도 많이 해봤었고. 근데 그거는 기본적으로 약관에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스스로 해친 경우에는 보험금 지급하겠다고 규정이 되어 있어. 그것 때문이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거야. 자기 자신을 컨트롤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사망하는 경우도 있잖아. 예를 들어서 뭐라고 할까? 뭐 신들렸다고 할까? 뭐 이런 사람들? 아니면 우울증 되게 심한 사람들 있잖아. 눈앞에서 비행기가 날아다녀요 막 이런 사람들, 뭐 이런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 본인이 컨트롤이 안 되잖아.
보통 내가 술 먹으면 그러잖아.
에이, 그건 개고.
<laughs> 아니, 만약에 술을 먹고 난로 피고 만약에 죽으면.
<laughs> 아, 술 먹고 난로 피웠다라는 자체로 내가 자살이라고 볼 수가 있을까? 보통 그런 경우에는 유서가 있어. 아니면 이제 자살 여행이나 이런 거 가기 전에 주변 사람들한테 나 힘들다, 이제 곧 죽으러 갈 거야, 막 이런 얘기들을 한단 말이야.
어.
그런 유서나 그런 의사표시, 그런 것들이 이제 경찰서에 제출이 되거든. 그때 이제 그 경찰에서는 아, 이 사람 자살입니다라고 판명이 되면은 그때는 이제 보험금 지급이 어렵지. 근데 그런 내용이 아무것도 없어 라고 하면 자살일 수도 있고, 아니면 놀러 갔을 수도 있잖아 그냥.
어.
그런 경우에는 이 사람이 무조건 자살입니다 라고 할 수가 없지 않을까?
그러면 가입하고 2년 뒤에 유서 쓰고 자살하면?
그거는 아까 얘기했듯이 그 일반 사망보험금 그것만 받을 수 있지.
만약에 그러면 죽었잖아. 그러면은 그 난로 회사에다가도 청구할 수 있어?
난로 회사에 대한 원칙적으로 안 되겠지. 왜냐면은 그 난로를 피우면은 일산화탄소 중독이 된다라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잖아. 그지? 근데 만약에 그 난로가 뭔가의 잘못된 작동이 되는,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작동 방법이 아닌 이상하게 뭐 고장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내가 사망했다, 이런 게 입증이 되면 난로 회사에다 손해배상 청구는 할 수는 있겠지. 근데 기본적으로 좀 어렵겠지.
결론은 다 창문 열고 난로를 켜고 자야 되네, 그럼.
야, 근데 나도 근데 좀 궁금한 게, 캠핑 가면은 문을 좀 열어놓고 하지 않나?
근데 너무 추우면 아주 조금 열고 자.
아, 그래? 그래도 조금이라도 열면 살 가능성이 좀 있겠다.
그치, 뭐 산소가 들어온다면.
그러니까. 아무튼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계속 나와서 나한테 물어볼 거잖아.
궁금한 게 많거든.
그럼 내가 그에 대해서 계속 얘기해 줄 테니까 이번은 이걸로 끝내자.
알았어.
오케이. 보시는 분들 어떠셨습니까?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